아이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자기가 얼마나 남기는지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어서 음식물 쓰레기도 더 많이 줄일 수 있게 되고 환경교육도 이렇게 가시적으로 제공할 수 있게 되어서 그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저희가 급식을 얼마나 남기는지 알게 되었고 좀 죄책감을 느끼게 되었어요.
스캐닝을 하기 전에는 그냥 잔반 같은 거를 그냥 막 버렸는데 스캐닝을 하고부터는 조금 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.
담임선생님들이랑 아이들에게 충분히 교육을 한 다음에 실시를 했더니 굉장히 잔반율이 많이 줄어드는 효과를 보았습니다.
저는 일회용 젓가락이나 종이컵 같은 것보다는 플라스틱이나 쇠 젓가락을 많이 사용하고요. 물을 먹을 때도 최대한 텀블러를 많이 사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저 스캐너를 사용함으로써 저희가 좀 더 잔반을 안 남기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
그래도 푸드 스캐너 하면서 환경이란 걸 조금이라도 생각하게 되었고 많이 남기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그로 인해서 제가 지구 환경을 조금 더 생각하고 노력하는 사람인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.
미래교육에 정작 중요한 건 삶을 유지할 수 있는, 삶을 꾸려갈 수 있는 생태교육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디지털 교육과 함께 생태전환 교육을 중요한 교육과정의 영역으로 편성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